보배자씨, 혹시 주변에 비스트나 이런 것이 감지되지 않았습니까? 아, 지금쯤이면 아마도 경고음이 뜰리는, 뜨는 걸 보면은 아마도 그들이 여기 쪽으로 오는 것 같습니다. 큰일이군요. 그럼 그가 재정비를 끝나려면 얼마나 필요합니까? 아, 시간이 좀 그렇군요. 얼른 가십시오. 그가 오고 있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 이제 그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면 되겠군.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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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이게 누구실까? 드디어 왔군. 섀도우. 오, 나 오래전에 봉인한 녀석 아니야 이거? 정말 오랜만인데. 그래. 웬일로 녀석이 여기까지 지킬까나? 설마 그 녀석에게 몰래 씨앗을 준 건 아니겠지? 아니면 녀석에게 줘서 그 씨앗으로 우릴 또 봉인하라 하는 건 아니겠지? 에이, 이런 멍청한 놈이 어디서 씨앗을 그것을 구하겠어. 아주 구하기도 힘들고 그것도 저것도 아무리 구해봤자 저것도 구하기도 힘든 씨앗인데 어떤 저 멍청한 녀석이 그 씨앗을 구하겠어. 설마 그걸 찾은 건 아니겠지? 그렇게 하면 나 화낸다. 대답 안 해! 그 씨앗을 녀석에게 줬냐고. 섀도우, 그 거짓말에 잠식당하지 마라. 너의 원래, 너의 원래 모습으로 돌아와라. 거짓말에 속아넘지 말고. 덤벼라. 오랜만에 몸 좀 풀어볼까. 오랜만에, 오랜만에 이 몸이 긴장을 쉬었으니.
뭐야, 약한 주제에 나랑 상대한 거야? 그렇게 약, 나약한 몸으로 나 이 몸을 상대하겠다고. 말도 안 되는 소리. 이 녀석은 이제 쓸모없으니 절벽에 떨어뜨려도 아무 상관은 없겠군.